입술이 있네. 필터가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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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커버를 지네 냄새 응. 졸려. 응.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에요큰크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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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러 왔습니다. 마. 지금 졸려요. I s i t h e answer is o t e m e 졸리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저희 가족들이랑 그래서 네, 크리스마스를 오, 보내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 노래가 꺼지네 혹시 라이브는 이런 There we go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잠깐 미안해요 제가 끊는 거예요 노래가 끊어져서 다시 연결하려고 나왔어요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짧게 이제 곧 다들 저녁을 먹을 테니까 이시 전에는 끊을 생각인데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꼭 얘기하고 싶어서 잠깐 가족들이랑 신화, 시간을 내다가 켰습니다 우리 오늘 행크도 팬들이 선물해준 돌포옷을 입고 왔어요 어 귀찮아요 엄마 귀찮은데 왜 계속 <laughs> 아야 졸려 옆에서 아빠가 라이브를 챙겨보느라 소리가 나네요 <laughs> 비쌉니다 계속... <목소리> 챙은행 메리 크리스마스~ 역시 언니가 올줄 알았어. <목소리> 오늘은 지영이 언니가 요리를 해주기로 했어요. 언제 열심히 하고 있어야지! 행크야 첫 크리스마스 축하해. 맞아요, 행크는 아직 한 살이 안 돼서 첫 크리스마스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라이브 소리가 짜리 <laughs> 여기서 다 들린다. <laughs> 주앙이 그리고 행크랑 만났어요. 사진도 있는데 이따가 주앙이랑 행크랑 만나는 사진도 보여줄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탭 뭐, 뭐해요 라이브 소리. 그 요리하는 거? 지금 막 착착착착 장난 아니죠? 이따가 찍어서 보낼, 보여줄게요. 뭐 먹었는지. 언니가 야심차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수 언니는 뭐 하고 있어요? 행크가 졸려서 계속 좀 피하네요. 내가 행크 보여주려고 오늘 되게 메리 크리스마스 블링크 꼭 보여달래요, 지수 언니가. 그리고 지수 언니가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미안해, 행크야. 좀만 힘을 내봐. 우리 블링크에게 얼굴을 좀 보여주자. 줄래요, 저는 졸예요 엄마 저는 졸려요 아! 홍크 발 더러워 홍 우리 산책 부터오고발안지셨나 아우 부끄아 부끄러워 안녕 홍크 졸려 홍 힘들프힘돌프에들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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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려어잘 입고, 얌전히 입고 입힘면 가만히 있고. 바닥에서 자고 싶대 알았어 이제 끝큰 졸려요 나 오늘 지수언니처럼 이렇게 좀 볼터치 있는 필터를 써봤어요 지수언니가 이 볼터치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꼭 목소리로 캐럴 불러주세요 아 꿀목소리로 언니가 있어야지 내가 자신감이 생길 것 같은데 내 목소리인 척 가사를 모르네? 어때요 제 목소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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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엔 내 옆에 와서 응. 또 누워 있어. 응. 어, 행크야 맞아, 남자 목소리 너랑. 우리 지혜송이 행크야, 너 목소리 되게 좋다. 역시 행크는 중저음이에요. 지을 때도 생각보다. 좋아요. <러그> 우리 멤버들은 다뭐 하고 있나? 니안니랑이 사은언 니어 때만족스러워야내 목소리. 스러워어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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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수셰프를 수셰프를 해야 되는데, 엄마가 대신 수셰프 해주고 있어. <laughs> 나는 열심히 라이브 중 누구세요? 나, <laughs> 나, 나, 아, 채영이, 생께 <laughs> 뭐해? <laughs> 이제 5분 정도 남았다. 이제 5분 뒤면 여러분도 저녁 식사를 하셔야 하니까 이 정도만 할게요. 지선이가 이런 거 심심하게 두면 안 된다고 그냥 하고 싶은 말막 해야 된다고 했는데 하고 싶은 말. 이거 이모티콘 이거 되게 귀여운 거 같아요. 크리스마스 필터를 막찾다가 그냥 막첫 번째 필터를 그냥 선택했어요. 나는 지는것 같아요. Sing us a song. I have been singing a song. CAMTONO. <laughs> 저희 유행어 됐어요, c 토노 그리고 그때, 저랑 지선이가 그 a 토노 얘기한 다음에, 그 검색어에 올라왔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 정도였나? 모두가 궁금해했던 캄토노 크리스마스인데 뭐 먹어? 핑크는 사료 먹을 것 같은데, 퍼피 <laughs> 사료. 아직은 우리 앞라서 퍼피 사료를 먹는데 핑크 오늘은 간식을 좀 많이 줘야 되나? 간식 하나 챙겨 줘야겠어요. 그래도 크리스마스니까. 핑크는 우리 블링크 할아버지들한테. 그 <laughs> 할아버지 쟤는 좀 웃기긴 하지만 선물 많이 받아서 이미 되게 행복한 메리 사료 크리스마스 <laughs> 언니 1대 0 메리 사료 크리스마스 <laughs> 크리스마스. 탱크 크리스마스 모자 선물 받았는데? 그래, 갖고 왔나? 안 갖고 왔나? 탱크야, 이거 한번 탱크 보여줄까? 일로 와. 혹시 어딨지? 엄마 안에 패디가 없어. 패디, 쫄디 나막 와인 마셔서 얼굴 빨개졌다 고 생각하겠다. 이건 필터인데. <laughs> 가만히 있는 것봐 엄마. 에유. <laughs> <laughs> 할아버지. 심지어 좀 할아버지상이야. 진짜? 언니 많이 지수 언니 많이 또 누구였어요 여러분? 많이 또 없었다고? 언니 많이 또 선물도 안 받았어? 언니 만니또 누구야? 언니 난 아니야. 고백할게. 응크야왜 그래? 지수 언니 많이 또는 이제 근데 언니 우리 많이 또 언제 밝히는 거예요? 나 내가 누가 내가 누구 많이 또인지 말해도 되는 거야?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아니면 한 번에 밝히는 거야? 순기야, 언니 누나가 지수 이모가 냄새로 알아 알아내달래. 너 냄새 잘 맞잖아. 순정견이잖아. 7시, 7시에요. 7시에 7시에요. 우리의 약속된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도 안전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시에요시에요 Everyone, and happy. Have a safe and wonderful Christmas, everybody. Have a safe and warm Christmas. Hanky says Merry Christmas to everyone. We miss you very much. Meow me. How good. Now Hanky's gonna say bye. 아이씨. 오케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뭐 저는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지선 언니 메리 크리스마스 제니 언니랑 리사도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우리 블링크 Link Merry Christmas. Christmas Bye, Blink! 같이 함께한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everyone. Um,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us. I hope you guys all have a warm and happy Christmas. Hank is now destroying his Santa hat. He apparently hated it. Oh, no, I'm sure he didn't hate it. But thank you for all the lovely gifts that you guys sent for me and myself and Hank. And we hope you all have a lovely Christmas. Stay at home and stay safe everyone. We love you.